네, 강원도에서 온 속초 헐크입니다.
저 취미로 팔씨름하고 있는 대학생 오세현이라고 합니다.
저는 악력방을 이끌고 있는 어, 악력맨이라고 합니다.
네, 작년에 문래동 더한레슬링에서 한 오 개월 정도 하다가 오늘 오랜만에 팔씨름하게 온 안수현이라고 합니다.
악력이 강하죠? 악력 몇 킬로나 잡는지.
아, 예. 좀 지금 한 백 킬로그램 정도 나옵니다.
아, 악력기로 따지자면 어떤 거?
삼 점 오까지 잡았습니다.
삼, 씨오씨 삼 점 오요?
네.
어, 여기 고! 와! 와!
센데?
예, 그 예전에 이천십팔 년에 그 처음으로 노비스에서 오세현님하고 같은 체육이었습니다. 예.
아, 아, 그때 경쟁하셨던 거예요? 어떻게?
예, 맞아요. 경쟁했어요.
그 결과는 혹시 그때?
그때 제가 꼴등했었고 오세현님이 우승했었습니다. 예.
아, 오랜만에 만나는데 어떻게 될지 한번.
예, 오세현. 예.
저 취미로 팔씨름하고 있는 대학생 오세현이라고 합니다.
그 옛날에 대회에서 만났던 기억.
납니다.
아, 그때 어땠는지.
그때 이제 그때 음...
고!
아!
위너.
지금 현재 점점 내려가고 있습니다.
아, 부상은 어때요 지금?
부상 뭐 그냥 이제 살살 해야죠. 아직 아픈데 근육 조금씩 모아야 될 것 같아가지고.
오랜만에 온 알파카인데 <laughs> 이겨야죠. 예.
살짝만 돌게요. 고! 오, 없어요. 고!
와.
위너.
감사합니다.
레벨 투 탈진 차원입니다. 우승하겠습니다! 화이팅!
이걸로 정한 것 같은데?
네, 화이팅 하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옥상파워의 레벨 영 래프팅입니다.
네. 고!
어.
아, 레벨 이 용신호부입니다. 오늘 이제 칠월 이십팔일 날 준석이 형이랑 베테랑 하는데 오늘 이기고 준석이 형 도전자로 만들겠습니다.
들었지? 소개 한마디만.
어, 못 들었는데? <laughs> 안녕하세요. 옥상파워 레벨 일을 맡고 있는 이준석입니다.
패자로 만들어서 답하겠다고 했는데.
네. 아, 그거랑 상관없이 어차피 그날에는 이길 거기 때문에. 네.
아, 이거랑 상관없다.
아, 상관없죠.
오케이. 고! 괜찮아?
네, 안녕하세요. 이준혁이라고 하고요. 이 여기 그 아이템전 콘텐츠를 <laughs> 제공을 했는데 아마 가끔씩 할 겁니다. 아마 굉장히 재밌는 모습 많이 나올 테니까 많이들 기대해 주십시오.
네, 강원도에서 온 속초 헐크입니다. 오랜만에 복귀했는데 열심히 네, 훈련해서 다음 달 프로대회 때 좋은 결과 보이도록 하겠습니다.
오일오 때 또 참여하셨었거든요.
네.
네. 한번 해볼게요.
알겠습니다.
좋아요. 고! 스탑!
위너. Go! 오. 스탑. 아, 위너. 여기 여기. 네. Go!
오.
네. 살짝 회전할게. 네. Go!
저 옥상파워 이 레벨 김남일이라고 합니다. 아, 그 뒷변한 게 아니고요.
어. Go! 아. 위너. 이렇게 이렇게. Go!
오, 와, 오세현이.
힘을 못 주겠다. 와.
여기 좁아. Go! Go!
오,
오. Go!
와, 와, 오세현! 와, 와, 오세현이! 와, 오세현 속도 미스. 오! 사이드. 한성이야! 와. 와, 오세현!
계속 계속 시작.
사이드 신경 오세현, 사이드. 사이드 약간 미스 있어.
오케이.
와, 오세현!
살짝만 풀고 go! 오! 아! 어, 지금 좋아요. Go!
와!
Go!
오!
오케이. Go!
오! 오!
어, stop. 연엘보 파울이에요. 네. Go! 최고 파울. 이제 go! 오! Go! 멈추세요. Go! 손가락 빠질 것 같은데? 손가락 빠지는데? 아, 어. Go!
오케이. 엄지 오케이.
살짝만 더 풀게. Go!
와.
여기 여기 멈추세요. Go!
오! 오! 저 이번에 그냥 너무 꼭만 주시면 예.
이거 왜, 왜 넘어가는 거예요?
아니 꼭 우승을 하시라고.
아, 아,
제목까지 꼭 우승하시기 바랍니다.
Go!
아!
어, 맞아. Go! 살짝만 펴시고요. Go! 오! Go! Stop! 와, 네, 세터 살짝 헐크님 쪽 하시고 저쪽으로 조금 밀리세요. 살짝 비슷. 어, 맞아요. 지금 괜찮아요? Go! 어, 아, 아 맞아요. Go!
와! 오! 와! 오세현이! 왜 버텨야 돼요? 마지막이에요, 마지막! 같은 상황. 사이드로 보셔야 돼요. 사이드로, 사이드로! 사이드 좀 봐야 돼. 어쩔 수 없어. 파이팅! 오! 팔 조심! 팔 조심, 팔 조심! 천천히, 천천히, 천천히. 와!
그래서 좀 약간의 부상을 가지고 있었기 때문에 최대한 열심히 했더니 좀 보완이 돼서 더 좋은 결과가 있었던 것 같습니다.
음.